아늑한 공간, 아늑한 공간 하러 가야지. 그림자가 간다. 아늑한 공간.
벌써 빼자. 이제 빼자.
<laughs> 예.
아, 죽으면 안 돼.
<laughs> 왕. 지랄.
하나 잘랐어요, AB.
아늑한 공간. 막 이때 뜨자. 들어온다. 한번 밀어내고. <laughs> 이러면 안 들키지롱. <laughs> 아, 지랄! 지랄!
그러니까 형 같은 사람들은 오히려 좋다니까? 어차피 못 나간다. 어차피 못 나가니까.
하나 컷.
코로나 어디야? 근데 왜 안 보여?
하나 더, 둘, 하나 더 컷. 여기 셋. <laughs> 좀 변태 같았다.
그럼 kill을 먹으면 라운드를 가져와. 아니 오늘은 잘했으니까 좀 봐줘 그냥. 오케이? 오늘은 코론갑다 해.
<laughs>
당연하지.
에이!
오케이, A 갈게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Z 실었다.
Push했다 Z. 오케이, nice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 가능?
연막 플레이.
아, 쇼티 미친.
아, 지랄. 아, 올라온 거 몰랐어. 할만해 할만해. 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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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설대 라스트 설대.
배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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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터리랑 그거. 배터리 배터리 last 배터리.
나 피일이야, 피일이야.
아야 이거
야, 피해 뺐어, 피해 뺐어.
나오지마, 나오지마.
아니.
조졌다.
아, 근데 씨발 이거를 스파이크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나한테 있어, 나한테. 아, 까비.
B.
아, 조용히 하세요, 조용히 하세요. 화이팅.
네.
A 사운 A 존나 뛴다. A 존나 뛴다. 얘들아, A 존나 뛰어.
하나 둘 셋 연막.
아, 사이트인 지나갔다. 아. Nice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Nice.
배터리.
카메라 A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그런 거 같은데? 용 깔게 하나.
A맨 브리핑 좀. A.
용 깠어, 용 깠어.
사이팅만 말해줘. 사이팅이다.
아, 둘.
스타트 in.
설 중인데?
천천히 봐요, 님들.
설 중인데?
천천히 봐요. 도전해줄게.
나이스.
오멘짱 하나만 더 해줘. 하나만 더 해줘. 메인둘, 메인둘, 메인둘.
롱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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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둘, 롱, 메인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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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둘.
메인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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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둘.
메인둘이야, 메인둘.
메인둘, 메인둘 그냥 해체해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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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체해버려.
해주죠 해주죠.
아무도 못 막아, 우리.
야야야야야.
어야, 얘들아, 조심해.
깡깡깡.
나이스.
쳤어, 그냥.
A 사운드, A 사운드. A, A, A. 나 뒤돌게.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, 빼도 돼.
잽 질렀어.
들어온 말좀, 들어온 말좀.
힐각.
둘 컷.
나이스. 잘했다, 잘했어, 이거 잘했다.
나이스.
들어왔어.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.
설대 설대.
나이스.
나이스 굿.
나이스, 나이스.
연막 속에서 내가 최고야. 어?
연막 속에서만.
아가리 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기다려.
백사 백사.
뚜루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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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니멀 싱거 애니멀.
아, 이게 맞.